네, 안녕하십니까. 정본부장입니다. 오늘 보니까 <clears throat> 그 박순혁 작가 유튜브가 다시 떴더라고요. 예, 박순혁 우공이산 TV 이렇게 영상이 떴는데, 보니까 이게 예전 게 아니라 <clears throat> 옛날 영상을 다시 또 이제 새로 제작을 한 것 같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맞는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복구가 된 건지 아니면 그게 다시 새로 이렇게 똑같은 걸 만든 건지 약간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왜냐면 구독자 수가 이제 예전에 몇몇 명이었는데 요즘 몇천 명으로 돼 있는 거 보니까 그 영상이 또 옛날 영상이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새로 런칭을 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 뭐 내용은 똑같은 거니까요. 그리고 또 어쨌든 리뉴얼 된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뭐 시작한 지 어차피 얼마 안 되고 3월 1일 날 된 거기 때문에 뭐 지금 다시 이제 지금 시작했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사실 뭐 저도 오늘 <clears throat> 그 금융개혁이라든지 뭐 2차전지 이런 얘기도 좋은데, 지금 사실 부자들의 이불킥이라 해가지고 제가 이제 요즘에 영감님들 특히 이제 그 뭐 좀 사업체 좀 가지고 있고 본인이 또 이제 어디서 뭐 기업을 좀 지금까지 한 3, 40년 정도 이루신 분들, 제가 한 70대 예, 이런 분들 중에서 회장님 소리 듣는 분들 얘기를 좀 요즘에 좀 듣고 있습니다만은, 그분들 얘기를 제가 이렇게 들으면서 요즘에 그 부자들의 이불킥을 해가지고 이제 아쉬웠던 얘기들, 그러니까 부자들도 다 아쉬운 게 많더라고요. 특히 이제 뭐 없는 사람만 막 이렇게 밤에 잠 못 자고 이런 줄 알았더니 돈 많으신 분들은 더 많더라고요. 그런 일들이. 그 막 자다가 갑자기 벌떡벌떡 일어나고, 아유, 내가 그것을 그때 팔았어야 되는데, 또는 그때 그걸 샀어야 되는데, 또는 그걸 그때 시작했어야 되는데, 아, 내가 그놈을 믿지 말았어야 되는데, <laughs> 별의별 후회가 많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 얘기를 제가 이제 요즘에 <clears throat> 이렇게 중간중간에 좀 이렇게 들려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오늘 이제 오늘 그 박순혁 작가의 그 우공이산이란 TV가 이제 다시 또 시작됐다는 얘기를 들으면서 공교롭게도 또 오늘 그 영감님께서 이야기하신 내용하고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우공이산이라는 얘기가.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그 영감님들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물어봐요. 그러니까 야, 요즘 세상에 그 회사 끝까지 다니는 애들 보면 어떤 애들인 것 같아? 이렇게 예를 들면 뭐 누가 이렇게 회사에 마지막 남아서 뭐 사장이고 뭐 부사장이고 이런 거 할 것 같아. 이렇게 다 해보면 뭐 똑똑한 사람 또는 뭐 명문대학 나온 사람, 뭐 집안이 좋은 사람 뭐 이렇게 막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다 다 아니라고 딱 하면서 하신 얘기가, 아, 제일 멍청한 놈이 하는 거야. 맨 마지막에 회사에서 사장 소리 듣고 회장 소리 듣는 사람들은 멍청한 사람이 한다. 딱 이렇게 얘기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물론 여기서 이제 사장 소리, 회장 소리 듣는다는 얘기는 나름 그래도 그 업계에서나 또 거기서 성공하는 건 얘기하는 거죠. 뭐 그 사람이 옳다 그르다를 떠나서. 그래서 왜 그런가 했더니, 누구 이게 어느 조직을 맡기거나 이럴 때, 그러니까 뭐 오너겠지, 오너. 뭐 또 뭐 기업 오너든 뭐 아니면 뭐 사장이든. 이 사람이 이제 밑에서 이렇게 쭉 본단 말이에요. 이렇게 쭉 보면은, 막 머리 좋은 사람들도 많고, 뭘 시키면은 그냥 생각이 많은 사람들이 많다 이거죠. 뭐 이런, 되겠어? 이런 생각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비판도 많고, 또 여러 가지 유혹도 많고, 뭐 그런다면 이런저런 걸로 했는데, 경험론적인 얘기입니다. 회장님들 경험론적인 얘기하면 그게 뭐 어디 경영학 원론이라든지 뭐 개론 이런 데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연대 경영학과에서 가르쳐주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그야말로 3, 40년 회사에 있으면서 그냥 경험한 건데, 지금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나갔다 그러는 거예요. 자기들. 다 뭐 명문대 나오고, 인물 좋고 집안 좋은 분들, 사람들 다 기대했대. 아, 쟤가 내 뒤를 이을 거다. 응? 아, 저놈은 내 뒤를 이을 거야. 말하면서 누구도 의심치 않는, 심지어는 뭐 리틀 뭐 누구누구. 그러니까 자기 이 영감님 이름이 뭐뭐면 얘 이제 지금 키우려고 하는 사람이 이제 리틀 뭐, 뭐 예를 들면 뭐 그런 거야. 그래서 그렇게 생각했는데 뭐 어느 순간 갑자기 뒤통수 치고 나가버리고, 또 뭐 정말 모든 걸 다 맡기겠다고 준비를 딱 해서 딱 하려고 그랬던 찰나에 뭐 다음 달에 갑자기 뒤통수 치고 막 나가고 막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얘기를 딱 들으면서, 야, 참 신기하다. 어떻게 이렇게 조직에서 믿어주는데, 어? 아니면 그게 막 인정해주는데 이렇게 그걸 눈치를 못 채고 이렇게 나갈까? 라고 했더니, 그 조직을 맡기려고 하는 사람들이 가장 먼저 이제 보게 되는 게 그거랍니다. 그러니까 뭔가 똑똑하고, 응? 뭔가 생각이 많은 사람들한테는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그 기회가 안 돌아간다라는 것을 이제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사람들도 그거를 받아먹지 못하고 너무 똑똑해서, 너무 똑똑하면 그걸 받아먹지 못한대요. 받아먹지 못한대요. 그래서 그 제가 이제 그 사실 그 요번에 그 박순혁 작가께서 <clears throat> 뭐 우공이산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어리석은 사람이 산을 옮긴다. 어?
이렇게 이제 뜻으로 이제 하신 거겠고, 본인이 이제 그만큼 뭐 한길 외길을 파겠다, 어떤 어려움도 이겨내겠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우공이산이라는 것을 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 첫 영상 보면 이제 그러면서 노무현 대통령 얘기도 막 하고 그러시고, 또 노무현도 어떻게 보면 바보 노무현이라고 그러잖아요, 우리가. 예? 바보 노무현. 그래서 뭐 일반적인 사람들 같으면 그 뭐 꼬마 민주당에서 남지 않고 김영삼 대통령 따라가서 호의호식을 누릴 텐데, 김영삼 대통령이 그 민주당 깨고 3당 합당 해가지고 갔지 않습니까? 그때 이제 노무현이 막 소리 지르면서 뭐 토론해야 되지 않냐, 공개 토론을 요구한다면서 막 소리 지를 때가 그때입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노무현도 안 가고, 그래서 결국은 김영삼의 대통령이 되면서 그 호의호식 누리던 걸 본인이 못 누린 거지. 그래서 계속 이제 그랬던 거. 그래서 바보 노무현, 바보 노무현. 그러니까 부산에선 김영삼 그린들이 있어야지 이제 성공하는데 본인이 이제 그걸 뭐 못 누린 거지. 결국 이제 그렇게 되면서 나중에 이제 대통령까지 되는. 그러니까 그때 우직했기 때문에 그 사람이 대통령이 된 거죠. 대통령이 된 거예요. 그 우직함이 없었으면은, 그 어리석음이 없었으면은, 국민들이 그걸 봐주지 않았겠지. 예, 봐주지 않았을 거예요. 그리고 아마 탄핵도 그렇게 이제 아마 벗어나지 못했을 겁니다. 아마 그때 탄핵이 됐을 거예요. 왜 그때 탄핵도 이제 사실 지금 뭐 판사들 보면 아시겠지만 그 시민들의 어떤 그 여론들을 많이 되게 보더라고요. 판사들이 뭐 이렇게 재판하는 거 보면은 뭐 무서운 거지. 막 갑자기 재판 잘못하면 그냥 뭐 어디서 진짜 큰일 날 것처럼 그게 막 여론을 의식하는 것 같아. 그래서 이제 그때도 노무현 대통령께서 탄핵 위기에 있었지만 국민 여론이 뭐 거의 뭐 압도적이니까 뭐 탄핵을 못 때리는 거죠. 큰일 나라 뒤집히면 큰일 나게. 그 천하 역적이 될 판인데. 그러니까 그렇게 되는 건데, 그만큼 이제 어리석은 사람이 결과를 만들어낸다. 그 얘기를 이제 박순혁 작가께서도 그 얘기를 이제 하면서 이제 그 제목을 쓴 거지만, 어떻게 보면 그 이제 기업을 일군 영감님들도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특히 이제 뭐 박순혁 작가도 몰라. 그 영감님들은 박순혁이 누군지도 모르고 그 증권도 모르고 뭐 그냥 한눈만 파면서 나이 70대까지 그냥 회사에서 회장 소리 듣고 계신 분들이죠. 근데 그런 분들이 박순혁 작가가 똑같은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 말하자면 뭐냐면 그 똑똑하고 뭐 이렇게 얌체짓하고 뭐 지난번에 봤던 그 뭐 어디 뭐 S증권 그 전무님이나 뭐 준법감시 <laughs> 같은 그런 어떻게 뭐 얼굴 쫙 올백해가지고 뭐 이런 분들 막 보면서 막 뭐 저기 뭐야 잔머리 굴리고 어떻게 하면 뭐 살아남을까 이런 사람들은 결국은 그 CEO까지 못 되는 거지. 예, 정말 그 큰 윗자리까지 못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이 그러면 결국 올라가느냐?
결국은 우직한 사람들, 우직한 사람들. 물론 이제 이걸 부귀 영화를 누린다 이런 개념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여기 회장님 뭐 대기업도 아니에요. 대기업도 아닌데 그만큼 어떻게 보면은 윗사람들이 보기에는 다 보인다 이거죠. 윗사람들이 보기에는 저게 잔머리 굴린다, 또는 저게 뭐 결국은 요리조리 빠져나가려고 한다, 이런 게 다 보이고, 근데 뭔가 탁월한 뭐 기획을 하고 뭐 이런 사람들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 그냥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똑같이 항상 똑같은 시간에 그 사람이 있고, 항상 똑같은 시간에 그 사람은 늘 거기에 위치하면서 어려울 때나 뭐 기쁠 때나 항상 어떻게 보면 자리를 벗어나지 않는 그런 사람을 결국 가장 이제 선호한다 그러죠. 사실 제가 이제 <clears throat> 회사나 이를 후배들한테 참 많이 했던 얘기들이 사실은 뭐 우공이산도 우공이산인데, 저는 이제 그 16세기 그 네덜란드 철학자 에라스무스라고 아십니까? 에라스무스. 그 에라스무스의 그 우신예찬이라는 책이 있어요. 우신예찬. 그러니까 사실 제가 참 좋아하는 책이고, 그 우신예찬이라는 그 주제는 똑같아요. 그러니까 우신, 그러니까 어리석은 신, 그러니까 어리석음의 신을 예찬한다. 이 어리석음의 신이라는 사람이, 신이라는 존재가 이제 왜 어리석은 게 좋으냐? 결국 이 세상은 다 어리석은 사람들이 잘 되고, 뭔가 어떻게 보면 생각 많고 뭐 교양이 있고 이런 사람들은 결국 큰일을 못 쳐낸다. 뭔가 이렇게 좀 어떻게 보면 약간 좀 생각이 골똘해서 뭐 시도도 하기 전에 뭘 시도를 딱 하려고 그러는데 머리에 또 생각을 하는 거, 아, 내가 이걸 시도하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돼서 이게 큰일 나겠다. 예를 들면 박순혁 작가를 예를 들면, 아, 내가 이거 저기 에코프로 뭐 이렇게 얘기하고 그러면, 아, 내가 저기 돈 벌어먹기도 힘들고, 또 이제 그렇게 돼버리면 누가 또 금융감독원에서 이렇게 얘기가 제재가 들어올 것이고, 또 금융 카르텔들이 이렇게 오면 아유 나는 그거 못하겠지. 그러니까 아예 그러니까 겁이 나가지고 이제 뭘 할 수가 없는, 이게 생각이 많으면 그런 거죠. 그러니까 박순혁 작가를 예를 들자면은 뭐 어리석다기보다는 그게 결국 현명한 거라는 거죠. 그 우신예찬의 가장 큰 주제는 뭐냐면, 그 어리석은 것 같이 보이지만 그 어리석음의 그 우직함이 결국 가장 현명한 삶으로 나를 인도한다. 결국 인생을 가장 행복하게 사는 사람은 누구한테 안 속으려는 사람이 아니라 누구한테 잘 속는 사람. 근데 그 잘 속는 사람이 우직하게 속는 사람. 그러니까 누가 뭔 얘기를 하면 그냥 믿어. 네, 누가 뭔 얘기하는 걸 그냥 믿고, 또 세상에 어떻게 보면 그런 어떤 일들에 대해서 너무 생각을 깊이 안 해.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귀가 얇다 이런 개념이 아니죠. 귀가 얇고 욕심이 많은 게 아니야. 그러니까 본인 욕심이 많아서 막 귀가 얇아서 사기당하고 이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뚜벅뚜벅 걸어간다는 이런 개념입니다. 예, 본인이 생각했던 것들, 본인이 예를 들면 이 상황을, 예를 들면 뭐 금융 카르텔이라든지 공매도라든지 뭐 이런 상황에서 내가 이 부분들은 딱 짚고 넘어가야 되겠다. 나는 이 얘기는 꼭 해야 되겠다. 그리고 이걸 내가 알고 있는데, 내가 지금 이게 이렇게 돌아가는 것을 알고 있는데, 이거를 유튜브라는 아주 좋은 기능이 있으니까 내 요걸 가지고 내가 나만 알지 말고 주변 모든 사람들 10명이면 10명, 100명이면 100명, 1000명이면 1000명, 10,000명이면 10,000명, 많으면 많을수록 다다익선, 알려야 되겠다. 그냥 단순한 생각한 거죠. 아주 단순하게. 그래서 전 박순혁 작가도 보면 그런 거예요. 단순하게 지금 진행을 하고 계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 되게 생각이 많아서 내가 이걸 하면 다음에 어떻게 되고 뭐 이렇게, 물론 그 다 계획은 있지. 예를 들면 뭐 그 전술적인 계획은 있어도, 전략적이고 전술적인 계획은 있지만, 본인이 예를 들면 이 개인 투자자들이라든지 모르는 사람들에 대해서 뭔가 내가 이걸 가르쳐줘야 되겠다는 그냥 원초적인 어떤 그 선의, 이건 어떻게 보면 가장 우직한 부분인 거죠. 그러니까 본인이 예를 들면 내가 저 사람들하고 바둑 두듯이 장기 두듯이 이렇게 전략적으로 행동하는 것은 그건 어떻게 보면 스마트한 건데, 그런 어떤 방법론적인 스마트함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내가 이렇게 했을 때 이게 이렇게 누가 이렇게 돼서 하니까 난 못해 막 주저하는 느낌, 이 주저함이 결국은 우직함을 못 이긴다는 거예요. 주저하는 사람들은 결국은 아무것도 못 해낸다. 이게 결국 우신예찬의 핵심적인 주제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왜 그러냐? 결국 이제 우신예찬의 에라스무스도 그 얘기를 하는 거죠. 사실 박순혁 작가께서 이제 그 지난 그 중간중간에 예전에 그 영상 보면 제가 지나가면서 좀 들었는데, 그 주식의 근원, 동인도 회사 얘기하면서 네덜란드 얘기를 하셨지 않습니까? 그 네덜란드가 최초로 지구상으로 최초로 동인도 회사를 만든 나라인데, 그 동인도 회사를 만들게 된 가장 큰 연원이 바로 우리가 얘기하면 지금 주식이다 이거야, 주식. 그러니까 돈이 없는데 네덜란드라는 나라가 지금 가난하고 못 사는 나라인데 주식을 모아서 전 국민이 돈을 모아서 주식이라는 걸 써. 종이에다 얼마 투자했다, 얼마 투자했다 써서 그 배를 만들어서 그 배가 나가서 향료니 뭐니, 노예니 이런 걸 가져오면 그거 가지고 이제 너가 투자한 만큼 그 이익 배분을 해준다. 이게 이제 주식의 가장 기본이잖아요. 그게 이제 결국 배에서 시작하는 건데, 그걸 제일 먼저 만든 나라가 네덜란드예요. 근데 그 네덜란드의 그 전성기 직전에 있었던 사람이 바로 에라스무스입니다. 그러니까 에라스무스는 그때 네덜란드가 전성기로 가기 직전에 그 사상적 토대를 얘기해 주는 사람이야. 사상적 토대. 그러니까 사상적 토대가 뭐냐? 부와 명예를 가지게 된 사상적 토대, 발전하고 성공하는 거에 대한 사상적 토대는 뭐냐? 그건 바로 어리석음이라 이거지. 그럼 어떤 어리석음이냐? 우직함. 우직함. 그러니까 오히려 보면 너무나 스마트하고 예민하고, 어떤 것을 봤을 때, 아, 이게 될까? 이거 2차 전지 이거 되겠어? 아, 이거 저기 올라갔다 떨어져. 제가 그 생각했던 거예요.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잖아요.
뭐 예를 들면 내가 에코프로를 가격만 보고 산 사람은 10만 원에 사가지고 13만 원에 파는 거야. 13만 원에. 제가 아는 친구가 그렇게 10만 원에 사서 13만 원에 팔았더라고요. 30%가 늘었으니까 팔아버리는 거지. 자기는 이제 30%라도 어디야 이게. 1억을 넣었는데 3천만 원 번 거야. 근데 1억을 넣어가지고 내가 만약에 에코프로를 박순혁 작가 말 맞다나 2차 전지는 앞으로 대세야. 이건 구조적으로 이건 뭐 무조건 이 주식은 가지고 있어야 돼. 그리고 박순혁 작가 말을 만약에 믿었다면, 응? 박순혁 작가의 어떤 그런 얘기들을 그냥 난 저 사람 말이 공감이 가. 믿을게. 이렇게 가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예를 들면 10만 원 주고 13만 원 되도록 그냥 30% 먹는 게 아니라 정말 박순혁 작가 말을 믿고 또는 뭐 예를 들면 그 에라스무스 시대의 네덜란드처럼 아 내가 저 주식을 저 배를 만든 저 배가 결국 인도까지 갔다 와서 올 거야. 반드시 올 거야. 와서 내가 돈은 내가 10만 원 냈지만 이게 1,000만 원이 돼서 올 거야 라는 그 믿음. 응? 근데 그 결국 배가 올 때까지 그 주식을 팔지 않고 갖고 있던 사람은 1,000만 원을 번 건데 그 사이에 예를 들면 뭐 좀 많이 불안하고 막 이러면 어떻게 해? 야, 너 내가 지금 10만 원에 산 건데 불안해. 너 한 8만 원에 가져가 사라. 이게 이제 할인인 거지. 주식을 이제 10만 원을 해놓고도 원가, 우리가 그걸 뭐라 그래? 액면가라고 그러잖아요. 액면가. 그래서 액면가라는 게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 배 만들 때 가격을 10만 원을 주고 이제 샀는데 종이에 썼는데 이 10만 원을 내가 제 친구한테 한 8만 원을 주고 판 겁니다. 근데 친구는 그걸 쥐고 있다가 결국 배가 돌아와가지고 1,000만 원을 버는 거지. 이게 결국은 이제, 소위 얘기해서 지금 2차 전지 주식하고 비슷한 거지. 그러니까 지금 10만 원에 산 게 150만 원까지 올랐으니까 1억 올랐으니 얼마입니까? 15억이에요. 15억. 같이 들고 있었으면 15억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뭐 3천만 원하고 15억은 뭐 엄청나게 많은 차이가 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럼 거기서 나오는 그 이익의 차이가 어디서 발현된 거냐? 바로 우리가 소위 얘기해서 우직함인데 그걸 사실 우직함이라기보다 어리석음인 거죠. 왜? 예를 들면 그거 들고 있다가 만약에 다 폭락, 폭삭 내려앉으면 사람들이 그럴 거냐? 이 어리석은 사람 같은 이라고. 왜 그거 들고 있어? 그거 되지도 않는 거. 2차 전지가 뭐야? 그거 앞으로 어떻게 될지 어떻게 알아? 어? 이렇게 얘기했던 사람들은 그게 뭐 얼마나 어리석은 사람으로 비유가 되겠습니까? 마치 그 우공이산처럼 어? 그 산을 깎아서 뭘 저기 평지를 만들어? 근데 그 제가 고문을 읽어보니까 주변 사람들이 막 비웃잖아요. 어떻게 그걸 산을 깎아서 길을 만들 생각을 하냐. 그러니까 그 우공이 하는 얘기가 뭐라 그럽니까? 산은 그대로 있고 시간은 많이 남지 않았냐. 그리고 나만 있냐. 내 자식의 자식이 있고 자식의 자식이 자식이 있으면 언젠가는 그걸 깎아내면 산은 그대로 있지만 시간은 결국 계속 흘러가고 사람은 계속 깎아내면 결국은 그 산은 언젠간 평지가 되지 않느냐. 라는 어떤, 그러니까 바라보는 시점이 상당히 먼 거죠. 예, 바라보는 시점. 그러니까 우공이산이라는 것은 결국 뭐냐면 어리석다는 개념이 아니라 시간의 개념을 믿는 거예요. 시간의 개념. 결국 언젠가는 갈 거 아니냐. 결국 언젠가는 그 배가 인도로 갈 거고, 인도에서 향료와, 소위 얘기해서 뭐야, 우리가 그 후추 이런 걸 가지고 오지 않겠느냐. 후추하면 금보다 비쌌다면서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가져오지 않겠냐는 믿음. 응? 그 믿음을 끝까지 유지한 사람. 난 정말 믿어. 난 저 배가 인도까지 갔다 와서 후추를 가져올 거라 믿어. 이 사람들은 결국은 돈을 번 거고, 그냥 뭐 그 사이에 혹시 마음 불안해가지고 이제 그걸 팔아버리거나 할인해서 친구한테 넘긴 사람들은 이제 돈을 못 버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뭐 돈도 돈이고, 뭐 아까 그 회장님께서 얘기했던 그런 것도 그렇지만 결국은 끝까지 어떻게 보면 이 회사가 잘 될 거야. 이 회사 잘 될 거야. 이랬던 회사들. 네이버니 카카오니 다 그런 회사들이잖아요. 처음에 시작할 때는 정말 그 작은 회사들이었어요. 90년대 초반만 해도 정말 뭐 너무나 작은 회사, 넥슨이네 뭐 이런 회사들. 근데 지금 그때 그 정말 남들 막 손가락질 할 때 들어갔던 회사들에서 지금 그 사람들 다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뭐 몇십억 몇백억째 부자가 돼 있고, 뭐 JYP들, 하이브든 다 처음에 시작할 때 특히 SM 이럴 때 정말 우리 친구들 거의 막 취직한다 그러면 야, 미쳤냐? 막 좋은 학교 나와서 왜 그런 데가 그랬던 사람들이 지금 다 손가락질 받던 사람들이 지금 다 떼부자 됐습니다. 떼부자. 반대로 그때 정말 날렸던 직장 들어갔던 사람들은 다 그 회사를 다 철수하고, 그때 외국계 회사 HP네, 뭐 IBM이네, 영국 회사, 미국 회사 이런 데 막 오라는데 그때 갔던 사람들은 지금 다 외국 철수해가지고 지금 거의 뭐 자기가 원치 않은 인생을 살고 있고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그 제가 이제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결국은 박순혁 작가가 얘기하는 우공이산이나 그리고 네덜란드 철학자 에라스무스가 얘기했던 우신예찬이나 결국 인생을 가장 지혜롭게 사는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은 정말 그게 아둔하고 어리석다는 얘기로 들릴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런 어떻게 보면 남이 봤을 때 정말 우직할 그 우직함이 어리석을 만큼의 그 우직함이 정말 그 사람을 부자로 만든다. 이걸 한번 오늘 한번 생각해 보는 것이 어떻게 되냐. 그러니까 오늘 우공이산이 좀 새로 발족이 되면서 그 얘기가 더 새로운데 그걸 한번 오늘 말씀드리고 싶어서 방송을 올렸습니다.